온타리오주의 캐나다 한인 여성회가 이천이십삼 세금 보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일정 소득 이하의 개인과 가족에게 무료로 제공해 주는데 일 인 가구일 경우 소득이 삼만 오천 달러 이하여야 하고 이 인 가구 사만 오천 달러, 삼 인 가구는 사만 칠천오백 달러 등 가구 수에 따라 소득이 제한됩니다. 다만 자영업 소득이나 연간 이자 소득이 천 달러 이상인 경우 해외 연금 포함 해외에서 발생한 소득, 파산 신청의 경우 등은 무료 서비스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여성회는 오는 삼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 노스욕 센터와 배더스트 핀치 사무실에서 한국어와 영어로 무료 세금 보고 서비스를 제공한다며 이를 이용하려면 사전 예약이 필수라며 지금부터 연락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. 이번 프로그램은 연방국세청과 지역사회 기관들이 협력해 무료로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.